기상캐스터 아내. 많은 남자들이 이상형으로 꼽았던 미인 기상캐스터다. 귤나무 가꾸는 걸 좋아하고 아이들까지 좋아하는 성격이라 함께 화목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다. 장인 어른이 조금 무서운 스타일이긴 했지만 본인이 잘하면 된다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결혼하고 나니 보이지 않던 단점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결혼했음에도 아내의 노출 심한 스타일은 바뀌지 않았고 매월 쇼핑에 쓰는 카드값도 엄청났고 걸핏하면 여행을 갔다. 쇼핑까지는 이해해도 여행은 참을 수 없어서 이유를 물어봤는데 자기 손으로 세계지도를 그리는 게 꿈이라고 한다. 그런 꿈을 가진 사람이 결혼을 왜 했냐고 따지니까 이혼하자고 한다. 이미 콩깍지가 벗겨진 상황이라서 이혼에 동의했는데 재산의 9할이 자기 거라고 주장한다. 당연히 항의했는데 결혼 생활 동안 내 인생의 약점이란 약점은 다 긁어 모은 상태라 울며 겨자 먹기로 동의할 수밖에 없었다. 결혼은 실전이니 얼굴만 보지 말고 신중히 선택하길 바란다. 음악가 남편. 나이가 조금 있는 편이지만 잘나가는 아티스트라서 돈은 잘 번다. 노잼 개그를 일삼긴 하지만 매너 좋은 신사라서 결혼했는데 남편이 뼈다귀라서 도저히 남자로 보이지가 않는다. 결혼 생활이 무미건조하니 연애 당시에는 그러려니 했던 지저분한 식사 매너에도 혈압이 터져버릴 것 같다. 행복한 결혼 생활에 있어 배우자의 수입은 중요한 요소이지만 모든 것은 아니니 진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길 권장한다. 조선공 남편. 본인이 실력 좋은 조선공인데다가 형이 조선회사 사장이다. 능력도 좋고 집안도 좋고 몸도 좋고 얼굴도 준수해서 결혼했는데 이 양반이 갑자기 아저씨가 되어버렸다. 잘생겼을 때는 특이한 사람 같았는데 이 꼬라지가 되니 그냥 변태 같아서 빨리 이혼하고 싶다. 식품회사 사장 아내. 국내에서 광속 성장 중인 식품회사 오너가 나와 결혼하고 싶다고 했을 때 이게 웬 떡인가 싶었다. 돈도 많고 능력도 좋은 여자가 예쁘기까지 한데 어떤 남자가 거절할까. 마음속으로 일을 300배 하면서 결혼했는데 알고 보니 숨겨둔 자식이 벌써 20명이 넘는다. 더 최악인 건 아내가 임신 후 아이를 낳았는데 애 얼굴 한 번 안 보여주고 쫓아냈다. 내가 아내에게 있어 고작 종마였다는 사실이 서글프고 얼굴도 모르는 딸이 그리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결혼은 행복의 지름길이 될 수도 불행의 하이패스가 될 수도 있으니 배우자가 어떤 사람인지 신중히 파악하고 선택하도록 하자. 능력남. 능력 있는 남자에게 끌리는 스타일이라서 결혼했는데 이 양반이 외국 기업에 스카우트 됐다면서 애랑 아내만 남겨두고 해외로 떠나버렸다. 이후 소식도 전혀 없고 생활비도 보내주지 않았는데 아내는 홀몸으로 자식 키운다고 고생하다 보니 병까지 얻었다. 설상가상으로 남편은 귀국했다는 소식은 들리는데 자신을 찾아오지는 않으니 원망스러울 뿐이다. 이런 야섭의 사례를 보면 역시 배우자의 덕목 중 가장 중요한 건 책임감이 아닌가 싶다. 조선회사 간부 남편. 대기업 간부인데다가 가장 유력한 차기 회장이다. 심지어 얼굴도 잘생겨서 결혼했는데 집에 돈이 없다. 남편이 돈은 잘 버는데 번 돈을 전부 도박에 꼬라박기 때문 술과 도박에 중독된 사람은 빠르게 손절하기를 바란다. 과묵한 남편. 얼굴도 잘생기고 안정적인 공무원인데다가 과묵한 성격이 마음에 들어서 결혼했는데 이 인간이 어깨에 비둘기 얹어놓고 다닐 때부터 눈치채야 했다. 이 인간 중 이병이 너무 심해서 입만 열면
지금 나는 고기에 굶주렸다. 국이 짜다. 모자란 것.
이딴 대사를 쳐대니 이혼이 고민된다. 대기업 총수 남편. 전 세계에서 제일 돈 잘 버는 남자라고 해서 믿고 결혼했는데 술주정이 심각하다. 술에 취하면 자기 부하 직원들을 몽둥이로 폭행하질 않나. 링링이라는 년 이름을 흥얼거려서 정이 다 떨어졌다. 그나마 자식 때문에 참으려고 하는데 이 양반이 자식마저 때려서 이혼을 결심했다. 배우자의 술버릇은 결혼에 있어 아주 중요한 항목이니 반드시 결혼 전에 체크하도록 하자. 백수 남편. 얼굴도 잘생기고 대기업 부사장까지 올라간 자랑스러운 남편이었다. 그러나 은퇴하고 나서는 허구한 날 술만 마시고 도박장에 출근하고 있다. 그동안 모아놓은 재산도 날아가고 그간 살아온 정 때문에 이혼은 참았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양반이 몇 달 동안 집에 안 들어와 걱정돼서 찾아다녔는데 다른 여자 기둥서방이 되어 얹혀 살고 있었다. 끼리끼리 논다고 이 양반 절친 때문에 인생 망친 여자 얘기를 들었을 때 손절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자신이 원망스럽다. 결혼 사기.
자기가 엄청 잘나가는 사업가인데다가 힘도 세고 운동도 잘하는 사람이라는 말에 속아 넘어가서 결혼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그간 들었던 이야기들이 모두 거짓말이었다. 우리 모두 결혼 사기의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자. 요리사 남편. 유럽 미남처럼 잘생기고 요리도 잘하는데 매너도 너무 좋아서 사랑에 빠졌다. 이런 남자는 연애 프로그램에나 존재하는 줄 알았건만 현실에서 만났다는 게 너무 감격스러워 단숨에 결혼했는데 그 매너와 상냥함이 나한테만 해당하는 게 아니었다. 결혼 이후 온갖 여자한테 끼부리고 다니던데 심지어 130살 먹은 할머니한테마저 끼부리는 걸 보니 이젠 그저 대단할 뿐이다. 왕족 남편. 일국의 왕자이고 남자다운 외모도 멋있다. 성격도 듬직하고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멋진 남편인데 가끔씩 들려오는 남편의 과거사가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다. 어릴 때부터 유곽과 도박장을 왔다 갔다 하고 폭행으로 소년원에 들어간 데다가 여자들을 납치한 전과도 있다 한다. 심지어는 유골로 오뎅탕까지 끓여 먹었다고 하니 지금의 상냥한 남편이 그의 본 모습인지 추잡한 과거가 그의 본 모습인지 신경 쓰인다. 장남간 회사 사장 남편. 솔직히 돈 보고 한 결혼이었는데 이 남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다. 생긴 건 어디 동네에 국밥 육수 좋아하는 오빠처럼 생겼는데 꿀의 왕족 출신이라서 그런지 행동거지가 나쁘지 않다. 소인배이기는 한데 자기 비위만 잘 맞춰주면 엄청 잘 챙겨준다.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밥 투정이 전혀 없는 거다. 무엇을 차려주든 맛있게 먹는 모습이고 아침 식사로 돌멩이를 가져다줘도 잘 먹을 것 같다. 다만 성격이 소인배이고 쓰잘데기 없는 자존심이 강해서 언젠가 자기보다 훨씬 센 놈한테 덤비거나 사고 한번 크게 칠 것 같아서 걱정되는 타입이다. 재벌 2세 남편. 얼굴도 잘생겼고 몸도 좋고 대기업 후계자인 남편이다. 매너도 좋고 성격도 유쾌해서 여자들한테 인기도 많았던 사람과 결혼해서 대박났다고 생각했는데 남편 몸에 발작 버튼이 있는 것 같다. 약골이라서 싸움도 못하는데 허구한 날 그 자식이 아버지를 모욕했다면서 술집에서 처맞고 온다. 그래도 자기가 어머니한테 큰 은혜를 입었으니 어머니들한테 잘해야 한다면서 나한테도 잘해주는 남편이었는데 이 양반이 기어이 야쿠자처럼 생긴 아저씨한테 발작 버튼 눌려서 싸움 걸었다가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어버렸다. 해이한 남편. 잘나가는 공무원 남편이라 노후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싶었는데 이 양반이 뜬금없이 직장을 관둬버렸다. 동기랑 입사 경쟁에서 밀린 게 자존심의 상처가 된 것 같은데 꼭 그래야 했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다. 지금은 이상한 회사에 들어가서 신입으로 직장 생활 중인데 이 나태한 양반이 과연 회사에 잘 적응할지 걱정이다. 착한 남편. 재벌 남편 만났으니 호화로운 생활을 즐길 줄 알았는데 이 양반 돈 없어서 부하 직원들한테 술 얻어 마시고 산다. 도대체 그 많은 돈이 다 어디로 갔나 싶었는데 기부가 취미인 양반이라서 몽땅 다 기부했다고 한다. 고아원에 기부해서 아버지 소리 듣고 사는 게 삶의 낙인 양반이라 어쩔 수 없이 검소하게 살아야 했는데 이 양반 죽고 나니 웬 여자가 찾아와 자기 아들이 친절하고 재산을 요구한다. 시민단체장 남편. 어려서부터 사회활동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다. 대화하면서 조금 불안하긴 했지만 빵빵한 집안에서 유복하게 자란 사람들은 원래 남일에 관심이 많다 여기며 그냥 결혼했는데 이 양반이 사회활동하겠다고 집을 나가버렸다. 그럴 거면 결혼 전에 시작할 것이지 어쩌자고 결혼해서 애도 생긴 지금 저러는지 모르겠다. 나르시즘 아내. 매끈매끈한 피부를 바탕으로 A랭크도 받을 만한 미모를 갖추고 있지만 과도한 나르시즘 때문에 마이너스가 발생했다. 또한 쇠몽둥이를 휘두르는 폭력적인 성향이 있고 전신 성형을 했다는 의혹이 있어서 높은 랭크를 얻는 건 실패했다. 원수 남편. 연애할 때 말도 잘 안 통하고 고지식해서 별로인 스타일이다. 그래도 자기 일 열심히 하는 게 멋있고 솔직히 고위 공무원이라는 점이 매력적이어서 결혼했다. 그리고 이 양반이 마침내 정점에 올랐을 때 내 일처럼 기뻐했다. 그간 남편이 한 노력이 마침내 보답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지옥의 시작이었을 줄은 전혀 몰랐다. 깔끔하던 남편이 수염도 안 자르고 집에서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심했는지 집에서도 걸핏하면 소리를 지르다가 밤에는 혼자 울기 시작한다. 그 강직하던 양반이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원수라는 직함이 참 힘든가 보다. 패밀리 지상주의 남편.
키도 크고 옷도 잘 입고 복근도 있는 데다가 별거 아닌 농담에도 잘 웃어주는 게 매력적인 남편이다. 결혼 이후에도 한결같이 잘해주는 남편인데 남편이 도련님이랑 사이가 안 좋은 것 같다. 듣기로는 남편 집안이 원래부터 부자였는데 아버지가 사고를 쳐서 집안이 망해버렸다고 한다. 그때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아버지와 절연했는데 동생과 그 일 때문에 지금도 다투고 있다는 것. 안타까운 과거사 때문에 남편에게 잘해줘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에게도 심각한 단점이 있었다. 부하 직원들한테 패밀리라면서 엄청 살갑게 대하고 나한테도 우린 패밀리라면서 엄청 잘해주는데 패밀리 아닌 사람한테는 엄청 악랄하게 행동한다. 사람이 모두에게는 착할 순 없다 여기려고 했는데 도련님이랑 싸우더니 이젠 패밀리 아니라면서 죽을 듯이 패는 걸 보니 솔직히 남편이 많이 무섭다. 엘리트 남편. 전도유망한 엘리트 공무원이다. 나이도 젊고 성격이나 외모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으나 질 나쁜 친구와 어울린다는 소문이 돌기도 하고 전신 성형을 했다는 의혹이 있어서 감점이 많이 발생했다. 팔 없는 남편. 첫인상은 팔 한쪽이 없는 데다가 얼굴은 흉터투성이라서 조폭인 줄 알았다. 그래도 얼굴이 잘생겨서 나름 괜찮아 보였다. 위험해 보이는 첫인상과 달리 성격도 털털하고 다정했고 팔도 어린애를 구하다가 잃게 되었다는 말을 들으니 안심이 됐다. 특히 이 남자랑 결혼해야겠다 마음먹게 된 사건이 있는데 술 취한 취객이 얼굴에 술을 부으면서 시비를 걸었는데 웃으면서 그냥 넘어가다가 나한테 해코지하려고 하니까 정색하는 걸 보고 완전히 넘어가 버렸다. 내가 유일하게 잘하는 요리인 김치볶음밥을 좋아하는 것도 마음에 들고 한결같이 여유로운 사람이라서 결혼 생활은 순탄한데 살면 살수록 뭔가 남편이 비밀을 숨기고 사는 사람 같아서 조금 찝찝하긴 하다. 비서 아내. 이런 섹시한 비서와 결혼하게 되어서 정말 행복한데 부부 사이임에도 뭐만 하면 성희롱이라고 해서 아주 당혹스럽다. 특히 지하철 같이 타고 있을 때 말을 거니까 성희롱이라고 해서 여러 남자한테 시비 걸린 적이 있는데 언제쯤 저 말버릇이 고쳐질지 모르겠다. 대포중 남편. 처음에는 해군의 영웅이라고 해서 멋있긴 하지만 부담스러웠는데 명성과 다르게 권위적이지 않고 소탈한 사람이라서 마음이 평온했다. 자식 교육에도 열성적이어서 직접 가르치는 걸 마다하지 않아 듬직하다. 다만 다단이라는 여자하고 너무 허물없이 친한 것 같아서 조금 신경 쓰이긴 한다. 골초 남편. 처음에는 잘생기긴 했지만 인상이 너무 더러워서 연애까지는 오케이 결혼은 no였는데 알고 보니 얼굴이 험악할 뿐 마음은 착한 사람이었다. 바지에 아이스크림을 묻힌 아이한테 화내지 않고 아이스크림을 사주는 모습에 반했다. 그렇게 결혼해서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지만 남편의 건강이 걱정되긴 한다. 남편이 좀 약골인지라 일하면서 맞고 다니는 경우가 많은데 골초이기까지 하니 저러다 요절할 것 같아서 새해에는 금연을 권유해볼까 싶다. 공무원 남편. 공무원을 선택한 사람답게 가늘고 길게 사는 걸 좋아하는 남자이다. 결혼 생활에서 안정을 느끼고 싶은 사람에게 최고의 배우자인데 배우자를 걱정시키는 옥의 티가 있다. 예전부터 유치원 원장이 되는 게 꿈이었다면서 겸직금지 의무를 저버리고 유치원 선생을 겸업하고 있는 것. 부디 정년퇴직까지 안 걸리면 좋겠다. 속이 알찬 남편. 키도 작고 얼굴도 노안이라서 영 끌리지 않는 남자였는데 남자는 역시 능력과 배포라는 걸 증명해준다. 아이를 낳은 이후에는 육아에도 적극 참여해주니 참 좋은 남자를 만난 것 같다. 대학 교수 아내. 지성미 있는 여자가 이상형이지만 가끔씩 살벌한 얘기를 너무 아무렇지 않게 할 때마다 지나치게 이성적인 건 아닌가 싶었는데 귀여운 것에 사족을 못 쓰는 반전 매력이 있어서 참 좋다. 대령 아내. 도금 수집이라는 취미가 조금 무섭긴 했지만 실제로 만나보니 성격도 쾌활하고 수입도 안정적이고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한 아내이다. 다만 같이 일하는 직장에 상시 복근을 노출하고 있는 상사가 있어서 조금 신경 쓰이긴 한다. 마초 남편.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진정한 상남자이다. 그러나 넘치는 매력 때문에 주변에 여자가 너무 꼬인다는 점에서 감점이 들어갔다. 공주 아내.
현명하고 아름다운 공주님이라 최상위에 랭크돼도 이상하지 않지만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낸 남사친들이 너무 많고 손목에 X자 문신이 있다는 점에서 감점이 조금 발생했다. 의사 남편. 이 얼굴에 외과 의사라는 사기캐이다. 게다가 애완동물을 소중히 여기는 인간적인 매력까지 갖추고 있으니 부족함이 없는 남자이다. 가족사랑 남편. 거대 제과 회사의 후계자인 남편이다. 집에 돈도 많고 능력도 좋은데다가 친척들도 빵빵한 명문가 출신이다. 친척들한테 하는 것 보면 가족한테도 잘할 것 같아서 듬직하면서도 친척들 일에 너무 오지랖이 많은 것 같아 불안 요인이 있기는 하다. 의사 아내. 집안 자체도 부잣집인데다가 미모를 겸비한 의사이다. 마을에서의 평판도 완벽하고 흠잡을 데 없는 남자들의 이상형인데 부디 미래에 좋은 남자를 만나길 바란다. 아이돌 아내. 잘나가는 아이돌로서 수입이나 명성, 미모 등 모든 측면에서 최상위에 랭크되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지만 업계 소문에 따르면 감정 기복이 심하고 예술가병이 있다는 소문이 들려와서 최상위에 랭크되지는 못했다. 레스토랑 오너 남편. 어릴 때 남자애 하나를 구하다가 다리 한쪽을 잃은 사람이다. 그러나 젊은 시절부터 고생해서 모은 돈으로 레스토랑을 차려 성공시킨 수완과 여성을 향한 진중한 매너까지 갖추고 있어 매력적인 남편이다. 배우 남편. 남자 중 외모 점수에서 최고 점수를 기록했다. 명문 집안 출신에다가 본인 능력도 출중하지만 얼굴값 한다는 말처럼 주변의 여자도 잘 꼬이고 중증 나르시즘을 앓고 있는 데다가 심각한 몽유병까지 있어 감점이 발생했다. 조선회사 사장 남편. 압도적인 기술력을 갖춘 조선회사의 주인이며 영향력을 바탕으로 시장 당선까지 이뤄낸 실력자이자 외모 점수에서도 문제될 게 없는 완벽남이다. 국방부 장관 남편. 공무원 조직의 정점에 올라선 인물이며 적지 않은 나이임에도 탄탄한 몸을 갖춘 자기관리의 화신이기도 하다. 성격 또한 부처님이라고 불릴 만큼 평판이 좋으니 최고의 남자라고 할 수 있다. 여왕님. 여자 중 가장 높은 외모 점수를 기록했다. 사회적 신분도 일국의 여왕이니 완벽하다. 성격이 좋지 않다는 소문이 있기는 하지만 다른 부문에서 압도적인 점수를 기록해 최상위에 랭크되기에 문제가 없다. 더군다나 본인 인터뷰에 따르면 자신은 사랑하는 남편의 내조에 최선을 다할 거라고 하니 이 여자의 사랑을 받는다면 아주 운이 좋은 남자임에 틀림없다. 언론 재벌 남편. 세계 굴지의 언론사를 소유한 데다가 격투기가 취미라는 반전 매력을 갖추고 있다. 남자의 사회적 지위와 재력을 중요시하는 여성이라면 이보다 매력적인 남자가 없을 것이다. 헬창 남편. 잘나가는 벤처회사의 창업공신이자 부사장이다. 사회적 능력은 검증되었고 외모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다. 꾸준한 운동으로 단련된 몸은 가산점이 안 들어갈 수가 없었고 검도가 취미인데 올림픽 은메달까지 땄으니 이보다 완벽할 수가 없다. 무엇보다 눈이 한쪽밖에 없어서 한눈 팔지 않는다는 영상 끝.